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 제품은 펜텔 그래프기어 모델의 레이저 각인한 제품입니다. 들어간 폰트는 Book Antiqua라는 폰트이고 폰트 크기는 삼 점 사 사이즈 정도 됩니다. 이 제품이 레이저 각인을 하면 이게 조금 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은색 바탕에 이렇게 살짝 그레이톤의 어, 컬러가 나오고, 아주 연하게 하고 싶으면 그냥 일반 실버 톤으로도 나옵니다. 이거는 원하시는 문-, 내용을 말씀해 보시-, 해주시면 원하신 대로 작업도 해드립니다. 은은하게 그냥 음각으로 그냥 이렇게 연하게 보이는 각인도 괜찮고요. 이렇게 폰트가 내가 잘 보였으면 좋겠다 싶으면 이렇게 아주 그냥 진하게 이렇게 잉크가 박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그 내용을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이렇게 앞면에는 이렇게 로고나 이런 게 있어 가지고 여기 정면에 일반 B 위치에 하거나 안 그러면 이 뒤쪽에 이렇게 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. 나머지는 다 이렇게 인쇄가 되어 있어서, 아무튼 저희들이 이 제품은 이렇게 각인이 끝나면 깨끗한 오피피 봉투에 이렇게 깨끗하게 넣어서 보내드리니까 케이스가 없이 그냥 이대로 나가서 선물로 판촉하시는 분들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